네, 연휴 기간 동안 이제 이슈가 있는 종목을 해볼 건데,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아마 소식 듣고 깜짝 놀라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체코 신규 건설 계약에 이제 제동이 걸렸다라는 소식이죠. 이게 참 이렇게 뒤집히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된 계약이었는데, 다시 한번 또 딴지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단계에서는 이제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결국 이제 노이즈일 뿐이고 두산에너빌리티 자체 원전 경쟁력이 이제 견고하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견 정치적 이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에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일단 관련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사는 아마 계속 나올 건데요. 체코원전 제동에 이제 원전주가 급락했다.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니라 뭐 한전산업, 한전기술 이런 종목들도 다 비슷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최종 무산 확률은 낮다라는 게 중론이긴 해요. 현재까지는. 내용은 체코 법원이 프랑스 측의 반발에, 프랑스 측은 원래 계속해서 반발했었고요. 한수원과 체코 간의 원전 신규 건설을 위한 최종 계약 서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요게 20조 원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규모여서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최종 계약 서명에 제동을 걸면서 원전주가 이제 하락한 거죠. 일단은 조금 더 보면 체코 브루노 지방법원입니다. 전날 두코바니 원전 2기 건설 사업 입찰 경쟁에서 탈락한 EDF는 프랑스 전력공사죠. 프랑스 전력공사가 제기한 행정소송 본안 판결이 나올 때까지 한수원과 CEG 자회사 간 최종 계약 서명을 금지한다라는 가처분 결정을 내렸어요. 근데 요걸 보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원전 계약 자체가 빠그러졌다, 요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과와 관계없이 일단은 어떠한 소송이라든지 이런 이의제기 이런 부분들이 오면 일단 중지시키는 게 일반적이긴 해요. 그래서 일단 정지나 중지가 된다라고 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행정 절차입니다. 네. 본안 판결이 나올 때까지 최종 계약 서명을 금지한다라는 것은 최종 계약 서명의 확률과는 무관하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본안 판결이 나올 때까지 이 결과가 어떻든 일단 보류입니다. 일단 보류. 그래서 그 어감 차이를 분명히 아셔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프랑스 전력공사 입장에서는 <laughs> 두산에너빌리티한테 뺏긴 감이 있으니까 계속 좀 화가 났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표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수원이 이제 두코바니 원전 이게 건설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형성됐었던 때 이제 경쟁자가 체코 당국의 우협 대상자 현증 그 신청 절차에 대한 이의를 제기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24일 날 그 체코 경쟁당국이 최종 기각했잖아요. 그래서 한수원의 본체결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이란 기대가 굉장히 우세했었지만 EDF가 그 체코 경쟁당국의 결정을 취소해달라는 행정소송을 이제 제기를 했고요. 체코 법원이 행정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네, 일단은 돼서는 안 된다. 근데 이 행정소송의 결과는 궁극적으로는 두산에너빌리티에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계약 자체는 문제가 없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어느 정도까지 미뤄질 걸로 보냐, 네, 몇 주에서 몇 개월 정도까지 네, 미뤄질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일단 시장이 끌리는 불확실성이지만 궁극적으로 체코 수주는 가능할 것이다 라고 현재까지는 봅니다. 요건 딴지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도 있어요. 앞으로 원전 수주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수주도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원전 수주 같은 경우에는 국가와 국가 간 경쟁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정치적인 이슈가 개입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우려감을 시장에 일단 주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원전 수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수주 경쟁력도 경쟁력인데 정치력, 이제 국가 차원의 협상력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겠구나 라고 이제 시장에서 생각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물론 이것도 불확실성이라면 불확실성이긴 한데 궁극적으로는 그 가처분이 이제 해제되면 미뤄지긴 하겠지만 EDF가 승소할 가능성은 매우 적을 것으로 현재 입장에선 보여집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대로 계약을 따낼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증권가에서는 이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썼죠. 가처분 해제 및 한수원과의 계약 지속, 체코와 프랑스 정부 간 협상을 통한 분쟁 해결, EDF의 승소로 입찰 절차의 병행 및 재추진인데 이 세 번째 시나리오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나 두 번째면은 이제 관계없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기는 그런 그 시나리오로 그렇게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도 EDF의 한 원자력 자회사가 이제 입찰 탈락 후에 가처분을 얻어낸 바가 있고요. 탈락한 후에 제소 가능성을 비친 바 있어요. EDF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적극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소송을 거는 등의 그 행동은요. 하지만 EDF는 공식 제소 대신에 EU, 프랑스 정부 간의 외교채널을 통한 이의 제기에 주력했다. 왜 이럴까요? 왜 공식 제소 안 할까요? 네, 공식 제소는 자신감이 없으니까 정치적으로 풀려고 하는 시도들을 계속해서 했다는 거죠. 이번에도 EDF의 이런 시도는 일단 시간 끌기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네. 그래서 다른 경우는 그 체코가 향후 다른 원전 사업에서 EDF의 일정 역할을 확보하는 걸 약속하고 프랑스는 이를 조건으로 소송을 철회한 타협안이 체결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번 소송 자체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길 건 알지만 일단은 딴지를 걸면서 체코와 협상력의 우위를 얻겠다라는 EDF의 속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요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이제 불확실성 제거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너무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 자체의 경쟁력이 견고하다. 이게 경쟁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1분기는 전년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 60% 이상 감소하긴 했지만 가이던스 달성에 문제없다. 네, 왜냐하면 저수익 프로젝트가 종료가 되기 때문이다. 수익 감소는 일시적이다라는 거죠. 예전에 그 조선에 그 저가 수주가 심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원전도 마찬가지예요. 원전도 저가 수주 경쟁이 있었던 적이 있었고 원전 이외의 건설 부분도 마찬가지기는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일단 1분기에 안고 가는 거니까 하반기부터는 크게 무리가 없다. 올해 수주잔고에서 석탄 사업 비중을 1% 미만으로 낮춘다는 계획이다. 그래서 석탄 부분은 이제 수익성이 거의 없죠. 앞으로도 석탄 부분은 수익성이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석탄 자원의 다시 활용 뭐 이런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활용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석탄 사업 비중은 계속 줄어들고 마진이 높은 사업, 이게 SMR, 뭐 터빈, 복합 EPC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마진이 높은 사업이겠죠. 네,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좀 더 확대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성장 사업 비중은 계속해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액은 지난해 7조 4천억 원 대비 줄어든 6조 5천억 전망했지만 영업이익은 지난해 성과 대비 높은 3,732억 원으로 내다봤고요. 영업이익률은 3.3에서 5.8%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 개선이 분명히 나올 것 같고요. 연간 10조 정도의 수주 가이던스가 가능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그 부분에서 원자력이 5조 원이니까 원자력이 거의 절반 정도입니다. 절반 정도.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부분도 어느 정도 될 것 같고요. 원전 두기 수주는 가능할 것이다. 이번 딴지가 있었지만 이곳은 단기 노이즈에 불과할 뿐 기술력 자체가 견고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전에 대한 프리미엄이 현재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만 영업이익 개선이 본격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EPS 대비 PER로 계산을 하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부분. 특히 항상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SMR 시장이 확대될 때 두산에너빌리티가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원전 종합 설계 건조 부분에서 시너지를 가장 낼 수 있고 약한 부분이 이제 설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원전 설계 기업 뉴스케일파와 일찌감치 손을 잡고 SMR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일단 현재로서는 없다. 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하락 이후에 보시면 이제 양봉을 띄워요. 요게 9% 하락 이후에 현재 주가 수준에서 양봉인데 요게 어디까지 땡길지 아니면 윗꼬리가 달고 좀 밀릴지 그 부분은 모르겠지만 하락을 이제 저가 매수로 삼는 그런 수급들이 많다는 거죠. 대표 원전주인 한전기술을 한번 보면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갭하락을 했지만 일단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옵니다. 특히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그 SMR의 설계 기술을 확보하려는 노력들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빛을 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한전기술도 SMR 관련주로서 상당히 평가를 좀 높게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쨌든 한전기술도 그렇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고 기술적인 부담이 좀 있었던 위치였거든요. 거기서 일단 매를 맞았기 때문에 오히려 저가 매수에 대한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양봉을 한 번에 탁 치고 올라가면 사실 기회를 별로 안 주는 거고, 그래서 윗꼬리를 달면서 한 차례 더 밀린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노이즈는 이제 단기 노이즈고 기업의 본질을 흔드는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특수사항 있으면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원전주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